체력적으로는 좋은 거는 솔직히 사실인데 어쨌든 저희는 베테랑들이 있다 보니까 체력보다는 그 체력을 이길 수 있는 노련미가 있지 않나라고 생각해서 충분히 저희는 어린 선수들과 해도 그 노련미로 이겨낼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이제까지 준비해왔던 것을 그냥 보여주는 뿐이니까 이제 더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또 잘 준비해왔으니까 이제 첫 원정 승리를 오늘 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도미닉이 이제 해준다고 믿고 있고 그리고 얘기도 같이 나누면서 이제 한다고 하니까
일단 실령이 득점은 도민이라고 했기 때문에 어시스트는 이제 제가 크로스를 해서 도민이 머리에다 갖다 주면은 도미닉이 알아서 잘 넣어주지 않을까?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네, 준서 그 자신감 있으니까 오늘은 뭔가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또 선발이라는 기회를 주셔가지고 기회를 주신 만큼 일단 최대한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일단은 이 경기가 일단 중요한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저희도 비기는 거랑 지는 거를 생각을 안 해요. 무조건 이기는 포커스로 준비해가지고 일단 이제 결과를 보시면은 이제 아실 것 같습니다. 첫 골을 넣는다면 그래도 윙, 윙들 그 승재 형이랑 주영이 형이 먼저 그래도 넣을 것 같아요.
안산 멋진 수비 수비.
경기를 본 사람이라 그러면 아쉬움이 많이 남는 경기고, 어, 준비를 많이 해왔고 전반 초반에도 준비했던 대로 조금 상대가 원하는 빌드업을 차단을 하고 상대 패스 줄기를 차단하는 데 신경을 썼고, 그럼 결국 롱볼이 올 거라는 걸 예상을 했고 롱볼에 대한 대비도 비교적 잘 됐고, 그 이후에 뭐 득점을 하면서 이 대 영으로 앞서간 이후에 이 대 영 된 이후에 팀 전체가 조금 뭐 느슨까지라고는 말하고 싶지는 않지만 조금 다들, 어, 안도하는 분위기에서 그 경합 상황이라든지 수비할 때 저희들이 약속했던 것들을 조금 조금씩 벗어나기 시작했고, 그러면서 상대가 조금 조금 경기 리듬을 찾기 시작하는데 저희들이 일조를 한 것 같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골대 쪽에서 멀리 우리가 수비를 상대를 놓고 싶었는데 점점 우리 쪽으로 가까워졌고, 결국 세트플레이로 전반 종료 직전 실점을 하면서 조금 아쉬움이 많이 남았었는데 후반에 들어가서, 어, 공을 소유하고 공격하는 것보다는 일단 상대가 급하기 때문에 저희들이 조금 더 소극적으로 조금 더 컴팩트하게 준비를 해서, 어, 역습으로 나가는 방법을 택, 택했고, 어, 그리고 앞에도 이제 교체를 통해서 조금 속도가 있는 선수들을 넣어서 그런 카운터에 대해서 조금 더 잘 전개 나갈 수 있게끔 했는데 그게 또 잘 맞아 떨어져서 또다시 두 골 차로 어, 점수를 벌려놨는데 그 이후에 이제 결국 세트 플레이로 인해 또 실점을 했고 그 비교적 늦은 시간에 이 실점을 모두가 세트 플레이로 되면서 사실상 뭐 세트 플레이 세 방으로 지금 경기를 다 잡은 경기를 조금 놓쳐서 어, 전체적으로는 아쉽고 어, 선수단이 많이 아쉬워하고 하지만 어, 오늘 경기를 통해서 아마 선수단도 느꼈을 거고 우리 팀은 절대적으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의 경기력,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의 어, 경기 임한 자세로는 절대로 그 누구도 이길 수 없다라는 게 증명이 됐고 저희들은 항상 백 퍼센트 항상 어, 맥시멈을 달려야 되고 그 이상을 해야만이 우리가 승리할 수 있고 어, 오늘은 몇몇 선수들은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본인들이 할 수 있는 것 이하로 경기력이 나오면서 조금 기대했던 거와는 조금 아쉬움이 많이 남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어린 선수들을 조금 투입을 시키면서 뭐 왼쪽에 김대환 선수도 이십이 세 이하 카드였고 박준서도 이십이 세 이하 카드였고 <clears throat> 그런 어, 이십이 세 이하 카드들이 그래도 오늘 들어와서 양쪽 또 측면에서 잘 해줬고 김대환 선수는 또 득점도 해주고 뭐, 어, 하면서 또 앞으로 있을 경기들에 대해서는 조금 가능성을 본 것 같습니다. 뭐 아쉽긴 하지만 또 이제 잘 준비해서, 어, 선수들이 이걸 경험 삼아서 또 다음에 있을 경기 승리할 수 있도록 잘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É, primeiramente, eu quero agradecer a torcida que, que veio mais uma vez acompanhar a gente. Como eu disse da outra vez, eles fazem total diferença pra gente. E sobre o jogo, é, saímos com uma boa vantagem de dois gols, mas infelizmente tomamos empate no final. Mas vamos melhorar para melhorar nesses pontos, assim, no fim do jogo, que normalmente nós sofremos gol, que isso não pode acontecer. E vamos trabalhar para melhorar isso.